비행시간 오 시간 내외로 아이도 부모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해외 여행지 Top five를 소개합니다. 오 위 일본 오사카. 비행시간 약 이 시간으로 가깝고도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곳이죠. 오사카는 안전하고 깨끗한 도시 환경과 유니버셜 스튜디오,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합니다. 사 위 대만 타이베이. 비행시간 약 삼 시간으로 한국과 가깝고 물가도 저렴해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. 웅장한 국립고궁박물관, 타이베이 백일 타워, 아이스크림 펑리수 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도 많습니다. 삼 위 베트남 다낭. 비행시간 약 사 시간 삼십 분으로 아름다운 해변과 저렴한 물가가 장점입니다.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깨끗한 해변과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, 맛있는 베트남 음식은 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. 이 위 필리핀 세부. 비행시간 약 사 시간으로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를 실컷 즐길 수 있고 고래상어와 함께 수영하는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. 일 위 태국 방콕. 비행시간 약 오 시간으로 화려한 문화와 맛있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사원과 궁전, 그리고 짜릿한 수상시장까지 다채로운 볼거리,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음식은 방콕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.